얼마 전에 일간지에 국제고등학교 학생들의 연설 내용이 짤막하게 실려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 가슴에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은 우리 교육의 현장에는 좋은 성적, 좋은 대학, 좋은 직장을 빼고는 미래의 꿈이 없습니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학생들이 이러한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에게 또렷한 인생의 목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아야 할 이유, 목적에 대한 질문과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좋은 성적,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많은 재산이 나쁜 것이 아니지만 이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하는 최고의 가치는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최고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이 세상을 잘 사는 것입니까? 무엇을 위해 살아야 우리가 이 세상을 잘 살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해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 해답을 오늘 가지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의 형이 제 몫의 유산을 나눠주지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나누어 주도록 이 문제를 좀 일러주십시오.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크게 농사를 짓는 한 부자가 있었는데 한 해는 풍년을 맞이해 곡식을 쌓아둘 것이 없었다. 이 농부는 결국 오랫동안 쌓아두고 먹고 즐기기 위해서 기존의 작은 창고를 헐고 새롭게 큰 창고를 만들기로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자를 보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라고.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대단히 궁금했습니다. 왜 이 부자가 어리석은 자일까? 만일 여러분이 농사를 지었는데 풍년이 되었다고 창고를 늘리지 않겠습니까? 그것으로 집도 늘리고 좋은 옷도 사고 좋은 자동차도 여러분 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땀 흘려 일하는 목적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누가 한마디로 간단하게 이 일에 정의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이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18절에 보면 이 부자의 독백이 시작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이 짤막한 부자의 독백 가운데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바로 내가라는 단어입니다. 본문에는 6번씩이나 나라는 단어가 지속적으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어리석은 부자의 의식 속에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가치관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부자의 의식 속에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웃도 없습니다. 오로지 오직 자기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기를 위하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 자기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누구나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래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위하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것은 자기만을 위한 것, 자기만을 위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때부터 탐심이라는 늪 속에 빠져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탐심의 지배를 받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탐심의 지배를 받게 되면 치유하기 어려운 병적인 이기주의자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날마다 확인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물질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내가 그 물질의 주인입니까? 아닙니다. 물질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포함해서 성경은 결코 물질의 필요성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또 성경은 가난이 미덕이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또 부나 물질을 창출하는 그 자체가 잘못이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알고 주인의 뜻대로 물질을 선용할 줄 아는 분명한 가치관이 확립되어 있는가가 성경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탐심의 노예가 되어서 내가 돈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소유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탐심의 죄악 속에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탐심이 우리를 지배하면 눈이 멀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인생의 판단이 흐려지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미련하고 제일 처참한 사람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내 생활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십니까? 오늘 본문 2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무서운 경고를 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는가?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내 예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는가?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생의 생명은 하나님이 쥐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10년, 어떤 사람에게는 20년, 어떤 사람에게는 30년, 어떤 사람은 50년, 60년, 70년, 80년. 그런데 요즘 이런 말이 떠돕니다. 재수가 없으면 120까지 간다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쥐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생명의 주인이 부르시면 누구든지 가야 합니다. 제가 자주 잘 쓴 표현 아니에요. 만약에 이 시간 박대훈 목사의 생명이 여기 이 시간까지면 이 시간 설교를 하다가도 하나님이 야, 너 오너라 하면 저는 설교를 하지 못하고 주저앉아서 갈 수밖에 없는 게 제 현주소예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 앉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 하나님이 너는 오느라고 하면 난 못 갑니다. 버틸 수 없어요. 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홍종래 권사님 남편 되시는 정우춘 집사님이 일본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지금 일산 동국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회복 중에 계시는데, 그분을 심방 갔다가 대화를 나누면서 이런 말을 해요. 오늘 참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그 홍종래 집사님의 친구 되시는 남편이 치과 의사인데 오늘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나이가 69세인가 70세예요. 근데 저녁에 이제 아마 치과에서 퇴근을 하고 아들과 함께 가는데 아들이 아버지 얼굴을 보니까 아버지 얼굴이 좀 파리하고 입술이 파랗고 해서 아버지 얼굴이 좀 이상합니다. 병원에 가셨다가 집에 가시니까 아니다, 건강하다. 그러고 집에 가셔서 그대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게 인생이에요. 저와 여러분들도 언제 이런 시간이 올는지 몰라요. 여러분, 사람들이 세상을 떠날 때 지푸라기 하나라도 가져가는 사람 본 일이 있습니까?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난 후에 그의 유언을 따라서 그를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관 양쪽에다가 구멍을 뚫어달라. 그리고 양팔을 관 바깥으로 내밀게 하라. 그렇게 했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관 밖에 사람의 팔이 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기급을 하지. 그런데 그렇게 하래 그랬대요. 유언을 했대요. 무슨 뜻이냐? 나는 빈손으로 간다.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는 것이 없다. 이 세상에는 내 것이 없다. 잠깐 이 세상에 있는 것 빌려 쓰고 간다.
여러분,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두 주먹을 불끈 쥐고 가는 것 보셨습니까? 세상에 태어날 때는 두 주먹을 이렇게 불끈 쥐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 우리가 세상을 떠나가는 날, 우리는 두 손을 펴고 떠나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대로 고스란히 두고 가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정복하고 더 정복할 땅이 없어서 울었다는 알렉산더 대왕도 두 손을 펴고 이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긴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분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쓰시다가 가는 거예요. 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2부에 참석한 우리 서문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질문을 주셨는가 하면 물질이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의 질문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물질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습니까? 유명한 유대교 출신의 철학자인 마틴 부버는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그의 책 너와 나라는 책에 보면 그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당신이 존재함으로써 비로소 내가 존재한다. 이 말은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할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사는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어리석은 부자도 얼마나 많은 이웃들의 도움을 받았겠습니까? 논밭에 씨앗을 뿌려주는 사람이 필요했을 것이고 농기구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소나 말을 정성스럽게 키워주는 사람이 필요했을 것이고 곡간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추수하는 일꾼도 그에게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웃들의 도움이 없이는 이 사람은 농사를 지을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을 줬겠습니까? 때를 따라 비를 주신 하나님, 바람을 주신 하나님, 햇빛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건강을 주신 하나님, 가족을 주신 하나님, 일꾼을 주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자는 그의 세계에는 여전히 자기 자신밖에 없었다는 무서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습니다. 이웃에 대한 배려가 없습니다. 그저 나만 잘 살면 된다는 그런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세계 인구는 70억 명이 넘습니다. 그 가운데 약 10분의 1이 7만 명 정도가 매일 밤 채워지지 않는 창자를 붙들고 잠자리에 들고 있습니다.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이야기 같죠? 그러나 먹지 못하고 잠자리에 7억 명이 지금 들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약 4만 명 정도가 매일매일 굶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계의 현실이에요. 이 세상에 태어난 100명 정도의 아기 가운데 40명 정도는 영양실조에 걸려서 회복 불가능한 육체적 정신적 장애를 가지고 한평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매년 10만 명에 달하는 어린아이가 비타민 A의 결핍으로 장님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서 생명의 문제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거예요. 생명이에요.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이 생명을 하나님이 주셨고 재산도 하나님이 주셨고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그 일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재산을 보존하는 것도 중요하고 벌어들이는 재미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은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내게 생명이 있는 동안 내게 주신 물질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잘 사용해야 합니다. 어떤 분의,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물질과 재능의 기술을 어디다 쓰시기를 원하십니까? 한마디로 정해 보십시오. 그래야 헛되지 않게 잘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재물 바르게 사용하세요. 똑바로 사용하세요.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마세요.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마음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주님이 주신 질문이 무엇입니까? 참된 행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느 아버지가 고위층 공무원에게 뇌물을 바치고 많은 돈을 엄청 벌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파동 속에서 감옥에 들락날락했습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를 보고 뭐라고 말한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 때문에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부끄러워서 장가도 갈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버지가 하도 기가 막혀서 한마디 합니다. 야, 이놈아, 돈 벌어서 너희들 잘 살게 하려고 내가 이렇게 한 것이다. 그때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 차라리 가난했더라도 정직하고 떳떳한 아버지가 되어주어야 우리가 살 것 아닙니까? 도대체 이게 뭡니까? 우리 집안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버지는 넋을 놓고 울었습니다. 그릇된 가치관, 돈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자식들에게 돈만 많이 물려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엄청난 착각이요 오해였던 것입니다. 자본주의의 맘모니즘이 이 세상을 이렇게 어지럽게 합니다. 사람의 마음들을 흐트러 놓습니다. 사람의 인격을 파괴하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사람의 생명이 소유가 많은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생명이라는 단어는 매우 독특한 단어입니다. 그것은 그냥 우리를 존재케 하는 생물학적인 생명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어떤 기쁨과 보람으로 어우러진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질적인 생명, 그러니까 오늘의 언어로 바꾸면 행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행복한 인생은 소유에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부자, 행복한 인생은, 가슴 벅찬 인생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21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부유한 자가 진짜 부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게 되면요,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세요. 내가 해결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진짜 부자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부자, 진짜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배부른 사람, 하나님의 사랑으로 배부른 사람, 하나님의 평강으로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기쁨으로 넘치는 사람, 하나님의 가치가 가득한 사람, 쉽게 말하면 하나님으로 배부른 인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여러분 설교할 때 이따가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나라의 최고의 부흥사인 이승복 목사님은 아침에는 예수로 눈을 뜨게 하고요, 저녁에는 예수로 잠을 자게 하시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이게 최고의 행복한 사람이고 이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그분은 늘 길을 가면서도 손을 꽉 잡고 가십니다. 목사님 어떻게 손을 그렇게 꽉 잡고 가십니까? 예수님 손을 잡고 가네. 늘 예수님을 손을 잡고 가니까 그분은 행복한 일생을 살았습니다. 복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난한 이웃, 외로운 이웃, 누구도 돌보지 않는 이웃, 병든 이웃, 억울한 이웃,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사람이 진짜 부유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부자가 아닙니까, 여러분? 많은 것을 가져서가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전부로 삼는 사람의 고백은 하나님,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고백이 진짜라면 그 사람은 행복한 부자요, 진짜 부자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존재로 가득 찬 인생, 이것이 최고의 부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부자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늘에 많이 쌓아두는 부자, 하늘 부자가 있습니다. 하늘 부자. 또 다른 하나는 자기를 위하여 땅에 많이 쌓아둔 부자, 땅 부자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부자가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왜 살아갑니까? 한번 깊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이 세상을 왜 살아가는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살 때 진짜 부자가 될 수 있고 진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